안녕하세요, 리버트입니다. 저는 수백 권의 다이어트 관련 책을 읽었고 십 년 동안 무분별한 다이어트를 경험했으며 많은 이들을 상담하며 다이어트 간접 경험까지 더해졌어요. 그런데 다이어트에서 성공하고 다이어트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발견했는데요. 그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를 들어 오랜만에 지인을 만났는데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유지도 잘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와, 대단하다, 멋지다, 부럽다, 독하다 등의 놀라움을 표현하며 다이어트 성공을 축하해주겠죠. 만약 다이어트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여기서 끝나겠지만 다이어트가 필요한 사람이라면 다시 두 가지 부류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부류는 저 사람도 다이어트 성공했으니까 나도 할 수 있겠다 라는 긍정적인 자극을 받고 다이어트 방법을 자세하게 물어본 뒤 자신이 따라해볼 수 있는 것, 당장 일상에서 적용할 수 있는 걸 찾는 사람들이고요. 또 다른 부류는 와, 이십 킬로그램 뺐다니 진짜 부럽다. 근데 저 사람이니까 할 수 있는 거야. 나는 상황적으로 다이어트가 힘들어. 저런 식단은 못 먹어. 운동할 시간이 없어. 등등 다이어트를 할 수 없는 자세하고 구체적인 이유들을 찾기 시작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서 맞아, 나는 다이어트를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설득당해요. 이런 사람들의 진짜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다이어트 못하겠어. 왜? 진짜 하기 싫거든. 결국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해내야 하는 단 한 가지 목적만 있어요. 나는 다이어트를 반드시 성공할 거야. 그렇다면 지금 내가 해야 하는 것은 뭐지? 반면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못하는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아니, 다이어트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구십구 가지의 변명들을 만들어내기 바쁘죠. 쏟아지는 다이어트 정보의 홍수 속에서 딱 두 가지 기준만 갖고 있다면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요. 바로 내가 하려고 하는 다이어트 방법이 건강과 비례하느냐, 지속할 수 있느냐 인데요. 이 기준을 전제로 깔고 잘못된 다이어트 정보를 걸러내세요. 그리고 다이어트 관련 책이나 영상, 다른 사람들의 경험 등을 접할 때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건지세요. 심지어 실패한 다이어트를 통해서도 저렇게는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배우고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어요. 단 한 가지만이라도 취하고 제발 행동하세요. 일부 사람들은 리브어트 영상을 보고 뻔하다, 식상하다, 진부하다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다이어트는 진짜 별거 없어요. 다이어트 종류와 방법은 무수히 많지만 다 비슷한 게 사실이에요. 다이어트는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거잖아요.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먹을 것인가, 얼마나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의 두 가지 큰 주제뿐이죠. 그런데 뻔하다고 생각하고 흘려듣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인지 아세요? 후자의 경우 뻔하다고 말하는 그 방법으로 결국 행동해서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자유를 얻는다는 거예요. 행동하지 않는 사람의 생각은 쓰레기와 같다라는 말처럼 다이어트 머리만 커지고 다이어트를 하지 않으면 그냥 아가리어터일 뿐이죠. 진부하다고 여기는 기본이 진리이고 정답이니 그냥 행동하세요.
앞서 다이어트 방법의 선택 기준은 건강과 비례하느냐, 지속할 수 있느냐 라고 언급했는데요. 다이어트를 지속한다는 것은 조금씩 건강한 습관이 쌓여가고 성장한다는 것이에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불필요한 체지방이 점점 빠져나간다는 의미이고요. 아주 천천히 변하더라도 결국 이전보다 훨씬 나은 사람으로 변화하고 만다는 것이죠. 다이어트에서 지속하다의 반대말은 멈추다가 아니라 되돌아가다예요. 귀찮고 번거롭고 때로는 고통스럽다고 느껴지는 다이어트 과정을 그냥 포기해버리고 과거의 나로 돌아가면 너무 편하잖아요. 그냥 막 먹고 움직일 필요도 없고 두둑한 뱃살만 헐렁한 옷으로 쓱 덮으면 그럭저럭 지낼만 하니까요. 하지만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속도에 상관없이 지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요. 그 과정에서 살찌지 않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높아진 삶의 질과 다이어트로부터 자유를 맛보면 절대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지도 되돌아갈 수도 없어요. 감사하게도 메일이나 디엠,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성공 사례와 감사 인사를 전해주시는데요. 여러분들의 성공 소식도 기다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자성어 하나 나눠드릴게요. 수적천석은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는 뜻으로 작은 노력이라도 끈기 있게 계속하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물방울을 떨어뜨리실 건가요? 각종 의견 및 사례 그리고 안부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온 우주와 저는 무조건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참 좋은 당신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존재 화이팅!